우리 한국도요, 이 젊은 세대들은 성탄절을 되게 많이 기다려요. 왜? 교회 오려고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거든요. 친구와 또 연인과 또 혹은 사람들과 함께 파티하려고, 즐기려고. 예수님이 오신 날을 기대하고 예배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참 좋은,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도요, 추석 혹은 설날보다 이 성탄절 명절이 더 중요한 날이 될 것입니다. 아마도. 점점 점점 이 성탄절에 대한 주님 만난 예배보다 참 그래서 씁쓸하기도 하지만, 아, 이 젊은이들이 추석날은 시댁에 가거나 또 처가에 가서 뭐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전도 붙여야 되고 힘든 것 같지만, 음, 추석날, 설날은, 성탄절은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파티하는 거예요. 맛있는 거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무관한 성탄절이 되면서 젊은 세대는 점점 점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미 할로윈 축제라고 하는 것이 큰 사고가 났습니다만은 유치원 애들부터 할로윈 축제를 막 하는 것으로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 명절은 앞으로 더 큰 명절은 성탄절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지는데, 정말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이 성탄절에는 가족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이 명절, 또 우리들의 가장 큰 축제의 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시고 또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마태복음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 태어났을 때에 예루살렘의 상황, 예루살렘의 상황 가운데서도 왕실의 상황을 나타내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수, 예수, 지금 우리가 무슨 일이 나면은 아, 청와대는 어떻게 할까? 혹은 뭐 국회는 어떻게 할까? 혹은 또 우리 동네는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왕실의 상황 가운데서 이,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한 소식을 제일 먼저 알려준 게 동방박사예요. 왕실에 와서 알려준 게. 그러니까 이 동방박사가 와가지고 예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니까 예루살렘 성이 아주 소동이 나는 거죠. 난리가 나는 거죠. 아주 전쟁이 나는 거죠. 그렇잖아요. 왕이 있는데 또 다른 유대인의 왕이 됐다. 유대인의 지금 다스리는 왕이 있는데 왕이 왔다, 태어났다라고 하니까 난리가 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 헤롯이라고 하는 이 왕이 헤롯 왕 때에 아주 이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유대인의 왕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은 어떤 일을 하게 되어집니까? 나중에 결국에는 이 영아 사, 영아 살해자가 되는 거죠. 왜? 이 유대인의 왕이 나타나 다 죽여버려라. 아이들은 다 죽여버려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 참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이 헤롯이라고 하는 왕은 자고로 아주 잔인한, 잔인한 왕이었습니다. 예. 사람들이 위기를 당하면은 몇 가지 반응을 보인다. 몇 가지 유형이 있다 그래요. 위기를 겪게 되면, 어떤 위기를 겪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그 위기에게 오히려 그냥 이 덤벼들고, 어? 공격적으로 나서요. 위기가 나오면 막 공격하고 막 앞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사자 유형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위기가 오면은 아예 숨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포기하는 사람, 자포자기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사슴 유형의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위기가 오면은 또 거위같이 막 온 사방 다니면서 이랬더라 저랬더라고 하면서 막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어떤 누구의 집에는 무슨 일이 있는지 다 알게 되는 것은 그분은 본인이 다니면서 막 떠들어야지 자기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또 어떤 분은 위기가 오면은 말을 하지 않고 싹 들어가가지고 그 위기를 자기가 당할 것을 다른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는 사람이 있어요. 여우 같은 사람입니다. 모략형이다. 그러니까 위기를 만나더라도 사람마다 그걸 대처하는 방법이 다 달라요. 왜 너는 왜 가만히 있어가지고 그러냐? 좀 가서 좀 싸우지. 왜 너 당신은 왜 싸우고 있냐? 좀 조용히 하지. 왜 당신은 뭐 떠들고 있느냐? 좀 창피한데 가만히 있지. 사람마다 다 다르는 거예요, 반응이. 근데 이 지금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은 위기를 당했어요. 무슨 위기? 유대인의 왕이 나타났다. 아니, 내가 지금 통치를 하고 있는데 유대인의 왕이 나타났다라고 하니까 이 위기를 감당할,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이 기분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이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래서 어떤 사람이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주 음모적인 사람이고 또 공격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위기를 당했을 때. 그래서 공격적인 것은 유, 유, 영아를 다 죽여라 라고 살해 명령을 내리는 게 라는 거예요. 사실 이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지독한 사람인지 자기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당시의 유대인의 그 회의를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예. 우리나라도 행정부가 있고 입법부가 있듯이 입법부의 기능을 아주 마비시켜버렸다는 거죠. 이, 이 왕, 이 왕이. 그러면서 또 자기에게 직언을 하는 아내도 왕권으로 죽여버립니다. 또 처남도 죽여요. 그 처남의 아들들도 죽여요. 심지어 장모도 죽여요. 하여간 자기가 왕 노릇을 하는, 노릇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면 다 공격적으로 처연하고 척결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루살렘에서 와가지고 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냐라고 이야기하니까 이게 아주 못 견뎌하는 거죠. 답답해하고 힘들어하게 돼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어떤 모습을 보여? 만약에 당신이, 당신들이 그 임금을, 유대인 왕으로 아기를 보면 나한테 와서 좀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해야 되겠다. 이게 경배하겠다는 얘기입니까? 가서 죽여버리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주 음흉하고 아주 모사적인 그런. 그래서 이는 자기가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하면은 모든 일을 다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그 다음에 또 오늘 본문에서도 이 예루살렘의 소동 가운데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나타납니다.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하는 것을 왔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니까 이 왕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아서 야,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느냐라고 어디서 나느냐라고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잠시도 머물지 않고 즉각 대답을 합니다. 그것이 구약의 미가서의 말씀, 유대 땅 베들레헴입니다 라고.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납니다 라고 하면서 미가서의 말씀을 줄줄줄줄 읊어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분들의 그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한 거예요. 이 성경에 대해서 정말 잘 능통하게 알고 있으신 분이 대제, 서기관과 서기 대제사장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유대 땅의 베들레헴에서 오신다라고 하면은 그 소식을 듣고 제일 먼저 뛰어갔어야 될 사람들이에요. 유대인의 왕이 들어섰다. 왜? 머리 이미 수없이 들었던 얘기고 공부했던 얘기이기 때문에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베들레헴에서 납니다. 그 즉각 대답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유대인의 왕으로 나셨다라고 소식을 듣고 그 자리에서 아무런 꿈쩍도 하지 않아요. 왕이 불러서 대답을 물어봐야지만 대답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늘 경계해야 될 것 가운데 하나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이 이 지식이 머리로만 멈춰 있는 것에 대해서 참 경계해야 된다. 여러분, 가장 좋은 지식은 그 지식이 내 삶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혜로 연결되어지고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지식이 아무리 많아서도 머릿속에만 담고 있는 사람도 간혹 있어요. 그러면 머리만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만 하는 거예요. 정죄만 하는 거예요. 비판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머리를 가지고 가지고 있어도 그걸 가지고 따라 움직이면 귀한 능력을 나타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이해하고 알고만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경계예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아는 지식은 안다라고 하는 것에서 공부하고 외웠다라고 하는 것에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우리 생활을, 우리 주변을 변화시키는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주의 말씀을 듣고 듣지 못하고 있다가 주의 말씀을 듣는 순간 삶이 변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당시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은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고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동방의 박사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동방의 박사들이라고 하는 분은 어떤 분들입니까? 먼저 동방이라고 하는 거야. 동방에서 온 박사들. 동방이라고 하는 곳이 어딜까? 성경은 이렇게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동방은 일단은 해가 뜨는 쪽을 동방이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양이다라고, 우리나라 동양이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해가 뜨는 쪽이 동방이에요. 근데 이 당시의 개념에 보면 해가 뜨는 쪽을 어디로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었느냐? 당시에 페르시아나 바벨론 지역을 동방으로 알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동방이라고 하는 페르시아나 바벨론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 낙타를 타고 왔는데 이 거리가 얼마나 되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약 한 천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 우리 흔히 이야기해서 우리가 부산보다 한 두 배 정도 거리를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뭐 케이티엑스를 타고 온 것도 아니고 비행기를 타고 온 것도 아니고 뭘로 걸어오거나 그래서 낙타를 타고 온 겁니다. 그래서 계산으로 해볼 때 정말 수일이 걸렸을 것이다. 여러 날이 걸렸을 것이다. 라고, 한 달 이상 걸렸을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죠. 동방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왜 왔을까? 동방이라고 하는 것은 왜 왔을까? 바로 이상한 별을 보고 왔다. 별을 연구하는 그래서 동방의 박사다. 그럼 박사라고 하는 말은 뭐냐? 우리처럼 무슨 뭐 철학 박사, 의학 박사, 무슨 뭐 무슨 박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의 모든 분야에 있어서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 박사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박사라고 하는 위치에 있으면 무슨 교사, 제사장, 의사, 뭐 점성가, 예언자, 해몽가, 미술가 등 다 박사라고 불렀는데 이분들이 별을 봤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는 별을 연구하는 박사일 것이다 라고 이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별을 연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는 우리가처럼 무슨 뭐 인공위성이 있어서 날씨를 보고 무슨 뭐 자연재해를 이렇게 맞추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별을 보면서 이 사회가, 이 나라가 어떻게 될까, 자연재해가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걸 주로 점치는 그 당시에는 점성가들의 역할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별을 보면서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점성가들이라고 하는 분들은 그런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상한 별을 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상한 별을 보게 되니까 아, 저 별이 아, 마치 우리를 인도하는 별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그 별을 쫓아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는 별만 보고 무조건 쫓아왔다라고 하는, 움직이는 별 쫓아왔다라고 하는 것보다 이 좀 숨겨진 내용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당시 바벨론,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오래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땅이에요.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항상 그리워했던 것이 예루살렘 회복입니다. 항상 예루살렘의 회복을 가지면서 유대인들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누가 오시면, 그리스도가 오시면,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에게 자유가 있다, 구원이 있다, 소망이 있다, 생명이 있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흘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냥 포로로 끌려가서 몸만 상하고 또 힘든 게 아니라 거기 믿음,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가는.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뭐, 음, 음, 다니엘이라든가 뭐 느헤미야라든가 아주 탁월한 신앙인들이 바벨론에서 활동한, 에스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런 신앙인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의 신앙이 그 부스러기 마냥 바벨론에도 남아있었고 페르시아에도 남아있었더라. 왜냐하면 또 포로 때 남아있던 그런 유대인들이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유대인들이 믿는데 그들은 메시아가 온대더라, 구원자가 온대, 세상을 구원할 자가 온대더라라고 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들이 기다리는 분이 저 별이 약속한 것처럼 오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 조각하던 믿음. 그러니까 그 믿음을 쫓아서 그들은 별을 따라온 거야. 별이 무슨 뭐 이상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심겨준 믿음 가운데 유대인들이 말하는 구원자가 세상을 구원할 자가 오셨다라고 하는데 저 별이 아마 그건 것 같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천 킬로미터의 길을 오는 거예요. 천 킬로미터의 길. 여러분, 동방박사들의 행렬을 보면 딱 세 사람만 온 게 아니에요. 유추, 유추하건대 이 동방박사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나라에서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최고의 권세와 부를 가진 분들입니다. 그들이 가져온 예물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황금을 가지고 왔다. 황금을 얼만큼 가져왔는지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황금은 고대나 지금이나 귀한데 옛날에 더 귀했잖아요. 이천 년 전에 더 귀했잖아요. 예. 우리가 금을 왜 안 사요? 금보다 더 좋은 게 많기 때문에 금을 안 사지. 당시 최고예요. 이 황금이라고 하는 것은 자고로 왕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그래서 성전의 모든 기물은 사실상 성막과 성전의 모든 기물은 정금으로 만들어져요. 순금으로 만들어져요. 그리고 또 웬만한 종교의 모든 뭐 탑이라든가 뭐 그 예물은 다 금으로 만듭니다. 옷가도, 옷까지도 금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뭐예요? 왕을 상징한다. 세상의 왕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시다, 주님이 왕이시다라고 하는 왕권을 나타내는 거예요. 당시 최고의 권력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들이 갖고 온 게 있어요. 유향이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향수다라고 하는 거예요. 향수. 너무 비쌉니다. 지금은 무슨 뭐 우리가 이 조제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짜 향수를 많이, 가짜 향수라기보다는 이렇게 인공 향수를 많이들 만들잖아요. 무슨 향 무슨 향 섞어서 이 기술이 발달돼서 만지만 당시 섞을 수 있는 기술이 없어요. 구하는 것은 오리지널이에요. 이 유향을 구하기 위해서 이 나무, 이 나무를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이런 기인데, 이 향이 너무 비싼 거기 때문에 한두 방울만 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향기라고 하는 것은, 향기라고 하는 것은 올려지는 것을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사람으로 비유하면은 성도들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제사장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유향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왕이라고 이야기하고, 당시 구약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세 번째 보면 몰약을 갖고 옵니다. 몰약은 이 죽음을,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한 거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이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약품입니다. 약품. 방부. 그래서 이 약품이 당시에 요즘처럼 또 많은 약이 있어서 골고루 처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옛날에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아까진끼 뭐 이렇게 해서 빨간 약 하면은 모든 약을 쓰듯이 당시에 이 조그만 약을 발라도 사람들이 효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비한 약인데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하는 그런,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비하는 것을 준비했는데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선지자, 예언자임을 상징하는 겁니다. 왜요? 선지자, 예언자들은 당시에 말하다 죽으신 분들이에요. 왜? 선지자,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 입술에서 하는 얘기가 내 얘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서 던져주는데 당시에 죄 짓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다 왕들이에요. 권세자들이에요. 그들 앞에 똑바로 살아라, 온전히 살아라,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 안 된다라고. 그러니까 예레미야 같은 걸 확 집어넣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지자 예언자들은 자기 명대로 사는 게 아니라 처형을 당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일을 많이 당했던 거예요. 선지자의 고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실상 황금 유향 몰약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왕이자 제사장이자 또 예언자가 되시는 예수님께 드리는 예물이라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한 건요, 하나님이 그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그 귀하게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황금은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 얘기하면 현찰이거든요. 금전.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헤로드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때 어디로 피신했었어요? 애굽으로 피신했었어요.
당시 아버지인 목수인 요셉은 부자가 아니에요. 근데 애굽에서 수년간 살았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굽에 가가지고 살아있는 동안에 또 다시, 다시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에 올 때까지 살림살이, 경제적인 이, 이 양임을 도, 도왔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또 유향과 같은 경우도 너무 비싸고 귀한 것이지만 그 향이 당시 예수님이 태어나는 곳이 마구간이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 더러운 것 혹은 해충을 물리칠 수 있도록 잘 이 아기 예수님을 잘 키우는데 사용됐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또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아기가 또 사람이 살아면서 여러 가지 약이 필요할 텐데 그때그때 쓰임서 육체가 잘 자랄수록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그래서 황금, 유향, 몰약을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중한 것을 하나님이 그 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 전해주고 돌아가게끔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섭리인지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와가지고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경배했다. 경배했다. 동방에서는 최고의 전문가고 부귀와 권세와 명예를 가지고 있는 박사들인데 예수님한테 와서는 경배했다. 여러분, 경배라고 한 뜻이 뭔지 아세요? 경배라고 한 뜻은 임금님이 여기를 행차하신다. 여기 행차하신다. 조선시대로 넘어가서 행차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계셔야 돼요? 지금처럼 의자에 앉아 계셔야 돼요? 어떻게 하고 계셔야 돼요? 다 바닥에 나서 땅바닥에 코를 쳐 박았어야 되는. 이게 경배예요. 그렇죠? 임금님이 가는데 아이고 임금님 가는데 얼굴 뻔히 쳐다보면 어디 감히 눈도 못 마주치는, 서 있지도 못하고 엎드리는 거예요. 코가 닿도록. 이 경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우상 숭배할 때는 그 신의 발 앞에 가서 자기 얼굴을 댄다는 거예요. 이게 경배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시 최고의 실력자인 동방박사가 천 킬로미터의 길을 와가지고 예수님께 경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납작 엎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은요, 우리 기독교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의 경배라고 하는 그림이 어떤 카타콤이라고 하는 그 무덤 속에 같은 데서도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그림으로 남아있고요. 어디든지 가서 교회도 안에 성화로 있고 교회 밖에 성화를 밖에도 있고, 즉 동방박사의 경배라고 하는 그 장면은 많은 그림을 갖고 있어요. 성경이, 그러니까 성경에서 그림으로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죠? 이게 바로 중요한 앞뒤 전후 문맥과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그림 한 권이 때로는 성경 한 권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림 한, 그림 한 작이, 한 작품이 때로는 성경 한 책이 될 수도 있고요. 한 페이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뭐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만은 천주교 같은 경우에 가면 성경의 그림, 저 그림이 뭐예요? 그럼 그 장면에 대해서 성경 얘기를 반드시 해줍니다. 그거 설명하기 위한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 성경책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는 내용은 거의 매년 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그림을 그린다는 거예요. 중요한 내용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경배받으실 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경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존중해야 돼요. 존경해야 돼요. 그가 때로는 뭐 재산이 없던 없던 배움이 있건 사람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라고 바울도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주님에 대해서는 존경하라, 경배하라, 경배하라, 경배하라. 주님 앞에서는 엎드려라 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만 높여드려라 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신 이유는 경배받기 위함입니다. 우리 최고의 신앙은 주님을 경배하는 거야. 그래서 주님께 엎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예요. 내가 엎드리지 못하면, 내가 주님을 경배하지 못하면 하늘의 문이 열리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물이 어디로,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로 흐릅니까? 낮은 데로 흘러요. 물이 낮은 데로 흐르죠? 하나님의 은혜는 낮은 데로 흘러요. 내가 낮으려면 어떻게 돼요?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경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자들은 낮아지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겸손하고 경배하고 내가 낮아지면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복은 임하여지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있을 때 경배해야 된다라, 경배. 주님을 경배해야 된다라고. 사실 이 성탄절에 내가 정말 기쁘고 감사한 일도 많고 즐겁고 행복한 일도 많지만 주님을 경배하는 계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낮은 대로 임하옵소서. 주님, 내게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낮아지면요. 주님은 마음껏 높여드리세요. 마음껏 찬양해드리세요. 마음껏 예배해드리세요. 그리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내 심령에, 내 삶에, 내 인생에 부어주세요 라고 요청하고 기도하고 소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 모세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임하셨고 또 다니엘을 통해서도 임하셨고 모든 믿음의 자녀를 통해서 임하셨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의 경배함으로 말미암아 그 경배의 모습이 아름답고 귀하다라고 하는 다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오늘 믿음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주님만을 경배하는 이 성탄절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경배하는 것이 아름다운 일이고 주님 경배하는 것이 온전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시면서 주님만 경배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져서 하늘복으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주님을 섬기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온전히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왕으로 모시고 예언자로 제사장으로 모셔서 또 우리 성탄의 기쁜 소식을 누리 전할 수 있는 믿음의 분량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경배하는 자들에게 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